침묵의 토요일, 죽음의 침묵, 영원한 생명의 시작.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예수님의 몸이 무덤에 안치된 이날 하늘도 땅도 침묵합니다. 격렬했던 고난과 십자가의 현장이 지나가고 남은 것은 차가운 돌무덤과 닫힌 문뿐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자신의 무덤을 내어드리며 예수님의 시신을 조심스럽게 감쌉니다. 아무 말 없이 행해진 이 장면은 사랑과 경외의 표현이자 하나님의 섭리를 따라 움직이는 작은 순종입니다. 겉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구원 역사는 멈추지 않고 흐르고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고난받는 하나님의 종을 외치지 아니하며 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는 이 묘사합니다. 무덤 속 예수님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소리 없이 눕혀진 그의 몸, 침묵 가운데 있는 그분은 여전히 우리를 품고 계십니다. 침묵은 하나님의 부재가 아니라 고통받는 이들을 향한 깊은 연민과 기다림의 또 다른 표현입니다. 이 침묵의 토요일은 우리로 하여금 기다림을 배우게 합니다. 지금 당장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살아있고 그 뜻은 고요함 속에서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무덤은 끝이 아니라 부활의 시작입니다. 우리 삶의 어두운 자리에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으시는 듯 보이지만 그분은 결코 우리를 놓지 않으십니다. 오늘 우리는 무덤 앞에 머물러 조용히 기다리는 법을 배웁니다. 소망은 침묵 가운데 자랍니다. 개인 기도, 주여, 무덤 같은 침묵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믿사오니 우리 인생의 아무 말씀도 들리지 않는 순간에도 예수님처럼 조용히 순종하며 끝까지 주님을 신뢰하게 하옵소서. 구국기도, 주여, 정의와 진리가 침묵한 시대 속에서도 여전히 일하시는 주님을 믿사오니 이 나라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겸손히 국민을 섬기며 주의 은혜로 이 땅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태신자를 위한 기도, 주여, 우리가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사랑으로 태신자들을 품게 하시며 하나님의 때에 그들이 주님의 품으로 돌아오는 영광을 보게 하옵소서. 아멘.